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2장 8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2장 8절로 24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에 구약성경 322페이지입니다. 8절로 24절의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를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기생 라합과 여호수아 갈렙이 누린 나의 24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clears throat> 진짜 언약을 붙잡은 이제 몇 사람, 그 사람으로 사실 가나안 땅, 그 수많은 전쟁들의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로 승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 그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붙잡은 하나님의 백성을 찾고 계시고 또 그 약속의 백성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정확하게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시고 또 삼저주를 멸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환경과 상황을 보면요, 이제 어디를 봐도 하나님은 안 보이죠. 당연하겠죠. 하나님 영이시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환경과 상황과 현실을 보고 미래를 보면 누구라도 염려하고 낙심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의 지식인들이 이제 과거 역사를 보고 또 선택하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봐야 합니다. 기생 라합이 <clears throat> 실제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이제 말씀 읽은 것처럼 이제 기생 라합을 통하여서 두 정탐꾼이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듣잖아요. 그 가나안 땅에 지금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미 겉으로 보이는 현실과 상황과 환경은 어마어마한 철옹성이었거든요, 여리고성은. 그런데 <clears throat> 실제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간담이 높고 이제 이미 싸우기도 전에 승리한 그 사실을 라합을 통해서 사실 이제 두 정탐꾼이 듣지 않습니까? 그 기생 라합의 그 말을 듣고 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전체를 데리고 또 결정을 해야 되는 또 여호수아, 그 안에 또 그 결정에 따라 심부름해야 되는 갈렙, 이 사람들이 다른 걸 보고 선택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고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가나안 땅 정복할 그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셨거든요.
우리도 말씀을 붙잡고 미리 응답받고 언약의 여정을 걷고 있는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과 또 많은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 완벽합니다. <clears throat> 말씀을 붙잡다 보면 분명히 그 말씀 속에요, 우리가 설교를 듣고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집중하고 있지만 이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흐름, 이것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을 때 시편 103편 20절에서 22절 말씀처럼요, 말씀을 이루고 또 주의 뜻을 이루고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한 그곳에 천군과 천사가 동원된다니까요. 눈에 보이지 않게 지금도 언약을 붙잡는 이 시간에 우리의 현장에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 천군과 천사를 보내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보좌의 일이 역사하는 거라니까요. 그 보좌의 축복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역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힘든 것처럼 보여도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환경과 상황, 현실 이거 보고 낙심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응답을요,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고 많이 들었던 이야기일 겁니다. 근데 이것을 실제로 현장화할 수 있는 시간표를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전도인 전도 캠프 중이죠. 그래서 이번에 전도인 전도 캠프가 다른 주제가 아니라 진짜 말씀 따라가는 전교인 전도 캠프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진짜 70 지역에 70 제자와 70 나라, 70 종족, 우리 산업인 중직자분들은 70 산업 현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도 제자로 우리들을 부르셨다니까요. 근데 그 나의 70 현장을 무엇으로 살릴 것이냐? 하나님의 도대체 뜻이 무엇이냐? 우리가 진짜 질문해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70 현장을 그 속에 있는 모든, 오늘 라합이 고백했던 것처럼요, 그 라합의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 다 살려주라, 그 고백 이제 이야기하고 정탐꾼도 그 부분에 맹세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현장에 예비되어 있는 그 사람들 분명히 살리시는 게 그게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그 살리는 것이 다른 게 아닙니다. 전도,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이 언약의 말씀 그대로 성취되어 따라가는 가운데 우리가 그 응답을 실제 나의 것으로 누리고 보좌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누리는 말씀과 기도, 전도와 말씀과 기도로 나의 70 현장을 살리는 전도인 전도 캠프를 저희가 지금 인도받고 있어요. 특별히 팀사역 전도 캠프로 우리가 인도받고 있는데 우리 각자의 상황과 환경과 현실을 보고요. 실제로 캠프 가운데 우리가 인도받아 보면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은 하나님의 역사가 안 보일 수도 있고요. 분명히 눈에 보이는 현실만, 상황들만 보이는 현장일 겁니다. 근데 이 속에서 우리가 사도행전 1장 14절의 집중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은혜와 힘을 얻으면서요. 하나님, 분명히 나를 통해서 70지역의 현장에 예비되어 있는 제자와 생명을 살리시기 원하시는데 하나님 그 속에 있는 그 응답을 내게 이번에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면서요. 어디입니까? 누구입니까? 우리가 질문하면서 인도받았어요. 그렇게 교회 안팎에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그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지역에서 우리가 팀의 응답을 받고요. 또 실제로 그 응답을 가지고 <clears throat> 말씀의 규례를 따라서 나에게 먼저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비밀과 또 실제 영적인 DNA가 바뀌어서 70인 제자로 응답을 받을 중요한 응답들을 나에게 먼저 집중하고 각인하는 시간들을 우리 가지면서요. 그 현장들을 두고 계속 보좌가 내게 임하고 그 보좌가 그 현장 가운데 그 대상에게 그 시간표에 임하도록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인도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실제 그 응답들을 실제화하고 구체화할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약속과 스케줄들을 잡고 지금 우리 현장 가운데 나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이번 캠프를 지나가면서 또 해왔었던 똑같은 전도 캠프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고 기다리다가 약속 붙잡고 기다리다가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캠프 되었으면 합니다. 결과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또 결과를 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또 우리 중요한 이제 현장의 팀들이 붙잡고 기다리며 인도받다가 말씀대로 되어지는 그 말씀의 규례 따라 인도받는 캠프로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중요한 흐름 가운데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 세우신 거고요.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또 우리가 하나님이 내 현장 가운데 우리가 지금 캠프 가운데 기도하고 인도받고 있는 그 사람, 그 현장, 이곳에 어떤 말씀을 성취하시길 원하시는지 확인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요, 라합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라합이라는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비되어 있는 사람이죠. 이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었다는 것은 사실 생명을 건 결단입니다. 정탐꾼에게 신앙 고백을 한 것을 절대 언약으로 이제 붙잡았습니다. 그러니 보좌의 축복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고, 이 라합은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 속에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응답을 받았죠. 현장에 이 라합과 같은 사람 분명히 예비되어 있고 숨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어디입니까? 누구입니까? 하고 기도하면서 함께 지금 그 대상자를 만날 약속을 정하고 또 그 팀이 함께 기도하면서 이제 인도받을 텐데, 기도하시면서 성령께서 이 사람에게 주시는 메시지, 그것을 실제로 마음에 품고 나의 레마로 먼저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그것을 확인하는 이제 캠프의 여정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잠들어 있는 이제 중요한 제자들을 또 깨우고, 교회 밖에 지금 이렇게 라합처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이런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또 만나는 그런 캠프의 시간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보니까 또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요, 정탐꾼을 파송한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통해서 모든 언약을 본 사람입니다. 237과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을 모두 체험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치유하시는지를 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말씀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따라가라고 명령했죠. 실제로 이 언약궤 따라가는 곳마다 승리했고, 이 여정을 따라서 결국 말씀 따라가는 그 여정을 따라서 가나안 땅 정복한 줄 믿습니다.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237 나라와 치유와 서밋 운동이 실제로 일어나서 오늘 라합이 고백했던 것처럼요, 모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애굽에서 있었던 일, 들어오면서 있었던 일 다 듣고 전 세계가 알게 됐죠. 그게 결국 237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이요, 모세 아래에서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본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교회 안에 제자로 다 예비되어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실제로 말씀을 확인하고 또 응답을 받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또 정복되어지고 응답받을 237 치유 서밋의 현장, 즉 70 현장, 이 현장을 살리는 자로 이제 응답받게 된 거거든요. 이번 캠프 때 이런 중요한 만남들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기도하면서 우리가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이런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응답들을 확인하는 캠프 됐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어떤 사람이 나오죠? 갈렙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갈렙은 오늘의 언약을 또 미래를 놓고 미리 본 사람입니다. 오늘의 위기를 보고 미래를 미리 본 사람입니다. 또한 이 시대의 상황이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미리 안 사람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말씀의 흐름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분명한 이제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이번에 캠프 기간 동안에 정말 이 부분을 확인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막 향방 없이 가서 아무나 붙잡고서 복음 전하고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어디입니까? 누구입니까? 그 현장 가운데 예비되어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만나서 어떤 메시지를 하나님이 전하기 원하시는지, 실제로 그 현장에 들어갈 때 누구와 함께 갈 것이며 들어가서 실제로 어떤 시스템을 남기고 올 것인지, 하나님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미리 말씀으로 다 응답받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분명한 이제 레마로 그 언약을 미리 응답받고 실제로 현장 가서 확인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캠프가 이제 우리 평생 또 응답받을 캠프죠. 지금 이전 캠프 2주차 응답을 누리고 있고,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실제 캠프 이것을 확인하는 중요한 이제 여정을 걷게 될 것인데요. 그 기간 안에 꼭 응답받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이 말씀의 규례대로 우리 평생의 중요한 응답들을 계속 캠프의 응답들을 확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결론 보니까요, 언약을 붙잡고 사는 삶을 24라고 합니다. 네. 우리가 진짜 이 24의 응답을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고 있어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을 가지고 보좌 237 시공간 초월하는 축복으로 세계복음화를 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 축복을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달하기 원하십니까? 그렇죠? 그냥 구호가 아니고요. 실제 내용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캠프 때 계속해서 주신 말씀 속에서요, 저는 몇 가지 단어가 제 마음에 딱 붙잡혀지더라고요. 성경적인 전도운동, 그것이 무엇이냐? 다락방 전도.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다락방 전도, 그 응답의 주역으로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 있는 현장에서 전도가 되어지는 다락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70 현장을 살릴 제자로, 그 70인 중직자로, 그 말씀 사역자로 서기를 하나님이 원하셔요. 그게 아니고서는 절대로 현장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계속해서요, 나에게 주시는 중요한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따라가고 끌려가야 되거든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응답을 오늘 라합도 여호수아도 갈렙도 말씀의 흐름, 언약, 그것을 붙잡고 미리 응답받은 사람들이거든요. 우리에게 그런 체험이 실제로 이번에 캠프 때 확인되어지는 캠프 됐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진짜 말씀대로 도전하시고요. 말씀대로 발걸음을 걷는 그거 자체가 응답인 것 같습니다. 어디서 뭐 전도가 되어지고 영접이 되고 다락방이 열리고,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요, 우리가 실제 훈련받은 대로, 우리가 배운 대로 성경적인 전도운동, 그 다락방 전도운동의 중요한 여정을 말씀의 규례를 따라 인도받는 그거 자체가 응답인 것 같아요. 왜냐, 평생 우리가 이거 가지고 응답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뭐 이전 캠프 또 중요한 이제 그 훈련 캠프들 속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중요한 언약을 마음속에 다 담으셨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진짜 중요한 그 현장의 말씀 사역자로 세우시고 여러분들 통해서 이런 라합 같은 사람, 진짜 중요한 후대 Remnant 여호수아 같은 사람, 또 이제 진짜 현장의 위기를 막는 현장에 와 있는 그 불신앙 다 그 속에서요, 믿음을 고백하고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 그 위기 속에서 건져낸 사람이 갈렙 아닙니까? 이런 중요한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 축복을 현장에 예비되어 있는 이 사람들을 찾아 전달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다락방 전도운동이라는 성경적인 전도운동의 방법을 통해서요. 이번에 캠프 통해서 진짜 하나님 말씀의 성취를 확인하고 우리가 그 여정을 걷는 중요한 캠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언약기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에 이 언약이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기도하는 중에 우리 주위에 있는 불필요한 문제들이 사라지게 해 주옵소서. 예배하는 중에 우리 주위의 모든 상처, 질병이 치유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중에 세계복음화할 만큼 우리의 직업, 산업, 학업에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